안녕하세요. 야구를 사랑하는 아빠들을 위한 채널입니다. 오늘은 우리 아이의 안전을 지키기 위한 중요한 장비, 바로 야구 풋가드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아이가 야구 연습 중에 공에 맞아 아프다고 하면 마음이 너무 아프죠. 그래서 많은 아버지들이 아이가 다치지 않도록 풋가드를 찾아보는데요. 어떤 제품을 선택해야 할지 고민이 많으실 겁니다. 풋가드는 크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정강이만 보호해주는 제품과 정강이와 발등까지 보호해주는 제품이 있습니다. 어떤 제품이 우리 아이에게 적합할까요? 먼저 아이가 키가 크지 않고 몸이 가벼우며 잘 뛰는 유형이라면 정강이만 보호하는 제품을 추천합니다. 이렇게 하면 아이가 민첩하게 움직일 수 있어 경기에서 더 유리할 수 있죠. 반대로 키가 160cm를 넘어가고 덩치가 있으며 타격에 힘이 좋은 아이라면 정강이와 발등까지 보호하는 제품이 더 적합합니다. 이런 유형의 아이들은 발등을 포함한 더 넓은 보호가 필요하기 때문이죠. 아이가 야구를 하면서 다치지 않고 최대한 안전하게 즐길 수 있도록 우리 부모님들이 신경 써주는 것 정말 중요합니다. 아이에게 맞는 풋가드를 선택해서 더 안전하고 즐겁게 야구를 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오늘도 아이와 함께 행복한 야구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